꼭 떡같이 생겼죠? 저도 이런 모양이 나올 줄 몰랐어요. 아보카도와 크림치즈로 만든 아이스 케이크입니다. 크림치즈 150g 2개, 휘핑크림 준비했습니다. 볼에 크림치즈와 휘핑크림을 1대1로 넣고 휘핑해요. 아보카도도 반으로 잘라 씨를 빼내고 껍질을 벗겨요. 이렇게 숟가락으로 알맹이를 도려내면 쏙 빠져요. 한 개는 1cm 정도 깍둑 썰기를 해서 크림치즈와 섞을 거고요. 한 개는 바나나 반 개와 섞어서 짓이겨줄 거예요. 크림치즈에 설탕을 2스푼 넣었어요. 달달하게 드시고 싶으면 더 넣으시면 되겠죠. 아보카도에도 설탕을 2스푼가량 넣었어요. 재료의 양이 들어갈 만한 밀폐 용기를 준비해서 종이 호일을 사각 귀퉁이를 잘라서 밀폐 용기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접어줘요. 이젠 크림치즈를 넣어요. 평평하고 반듯하게 다듬어 주고요. 그 위에 아보카도를 넣고 반듯하게 다듬어 줍니다.
이젠 뚜껑을 덮고 냉장고 냉동실로 갑니다. 냉동실에서 8시간 푹 쉬다가 나왔어요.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할까? 아보카도 떡 같아요. 떡 자르듯이, 케이크 자르듯이 잘랐어요. 아보카도는 멕시코가 원산지이고요. 7가지의 비타민과 니아신, 단백질, 레티놀, 베타카로틴, 식이섬유, 아연, 엽산, 인, 지질, 철분, 칼륨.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준다고 합니다. 건강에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. 좀 더 예쁘게 잘랐어야 되는데 이그그그. 내가 봐도 비주얼이 오묘합니다. 그 맛은 어떨까요? 살살 녹는 크림치즈의 맛과 아보카도의 샤베트 맛과 섞여 자꾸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이에요. 디저트용으로 또는 간식으로 매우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. 그 자리에서 반을 다 먹었어요. 손을 놓을 수가 없었어요. 생각보다 만들기 쉽죠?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립니다.